자, 모세가 어떻게 기도하나 십이 절부터 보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자, 이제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하는데 어떻게 기도하냐면 전에 내게 말씀하시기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하, 이 모세는 기도 응답받는 비결을 알, 알고 있어요. 전에 하나님께서 내게 약속하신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을 근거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자, 뿐만 아니라 여러분 십이 절의 하반절에 보면 무엇을 근거로 기도하냐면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하나님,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셨잖아요. 너 내 앞에서 은총을 입은 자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오늘 나로 목전에서 은총을 입은 자라는 이 메시지가 오늘 본문에만 다섯 번이 나와요. 자, 십삼 절에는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십삼 절 하반절에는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십육 절에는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십칠 절에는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총을 기억하고 근거하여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십육 절에 모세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서 구별하셨다라는 거예요. 왜 백성을 축복하시지요? 왜 백성과 함께 하시지요? 왜 백성을 가나안 인도하시지요? 그것은 모세의 중보 기도 때문에 그런 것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나서 하나님이 백성에게 복을 주신 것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모세의 기도 덕분이었어요. 더 나아가서 십팔 절에 모세가 이렇게 주님 앞에 요청하기 시작합니다. 모세가 이르되 원합니다 주님, 원합니다 주님, 주의 영광을 내게 보여 주시옵소서. 어마어마한 기도를 지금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란 뭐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구 절은 주의 영광을 구하는 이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영광의 두 가지를 보여주십니다. 그 영광 두 가지. 첫 번째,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에 지나가게 하고, 두 번째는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겠다. 영광을 구하는 모세에게 주께서 영광을 보여주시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선한 것을 내가 너에게 보여주겠다, 내 이름을 내가 너에게 선포해 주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본 자는 하나님을 본 사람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말이지요. 내 힘으로는 주 앞에 나갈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의 십자가를 붙들고 부활을 붙잡고 나갈 때 이 예배도 주 앞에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되는 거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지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간절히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어떤 기도요? 말씀을 근거로 한 기도. 내 노력과 내 공로를 근거한 기도가 아닌 하나님의 은총을 사모하는 기도. 그럴 때 주께서 마음을 움직이시고 보좌가 움직이시며 정말 우리 가운데 응답과 역사로 임할 줄로 믿습니다.